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다썰남입니다. 어, 오늘의 주제는 이제 기생충 주제로 영상을 한번 찍어봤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사연만 들어도 충분히 재밌을 것 같고요. 중간중간 뭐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삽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분명히 한쪽 방향에서 얘기를 들으면 또 남녀 전쟁이 또 시작이 되겠죠. 그래서 남과 여 둘 다의 사연을 다뤘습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기생충 같은 남자친구 제목입니다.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제발 쓴소리도 감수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답이 정해져 있는 걸 알면서 헤어지지 않은 것은 얘랑 알게 된 게 제 친한 친구의 친구였고, 제 친구 성향은 자기 주변 남자인 사람을 빼앗기는 걸 싫어했습니다. 저는 얘랑 보란듯이 예쁘게 만나야만 했었고, 아, 제 남자친구 또한 제 친구랑 연을 끊었습니다. 제 자존심이 걸린 문제이기도 했어요. 빚의 존재는 안지 얼마 안 됐습니다. 일 년 전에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다정하고 잘해줘서 좋았습니다. 저는 회사와 집이 왕복 세 시간 삼십 분 걸립니다. 저는 서른한 살 직장인이고요. 제 남자친구는 동갑이고 저 만나기 전부터 일 년 육 개월 백수였고 퇴직금 받고 쉬고 있고 이직 준비 중이라고 했습니다. 때가 되면 일하겠지, 오래 일해서 쉬고 싶겠지 생각하며 이해했습니다. 데이트 비용 밥값 계산하는데 계속 핸드폰만 만지작 만지작 거려서 제가 계속 계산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식당 직원분이 계산하는데 핸드폰만 만지고 있는 제 남자친구를 째려봤습니다. 청국장집, 부대찌개집, 고깃집 등등 제삼자도 느껴지는구나 싶었어요. 자, 봐봐요. 남자가 보통 여성분하고 데이트를 갔을 때 계산을 해도요, 청국장집, 부대찌개집 이런 데 데리고 가, 가면은 계산을 해도 이런 데 데려갔다고 욕처먹어요. 한쪽에 편들자는 게 아니라 그래 놓고선 하마터면 여기서 뭐 더치페이를 안 한다, 또는 지금처럼 뭐 핸드폰을 만지고 있다, 그걸 가지고 여성을 타박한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거기다가 제가 잠깐 얘기를 끄는 이유는 이겁니다. 바로 심지어 식당 직원분이 계산하는데 핸드폰만 만지고 있는 제 남자친구를 째려봤습니다. 이게 문화예요. 이게 남자가 계산하고 있는데 여자가 이거 하고 있다고 남자친, 그 여, 여자친구를 째려보는 종업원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없겠죠. 이게 우리나라의 문화입니다. 이 본능적으로 뭔가 행동이 딱 나오는 거, 생각하지 않고 나오는 거. 백수니까 돈을 아낄 수도 있지 했지만 늘어나는 카드값 때문에 얘기를 몇 번 했습니다. 평일은 나 원래 집에 가고 주말에만 친구들 만나거나 남자친구 만났었다고, 계속 식비 나가고 너가 데리러 오면 나 너무 피곤하다, 집에 가서 혼자 쉬고 싶고 혼자 있는 시간도 필요하다 고 하루에 한 번씩 실갱이를 했어요. 데리러 오지 말라고. 몰래 왔다가 저한테 욕도 먹은 적도 있고요. 아, 근데 이 남자애는 이 여자애를 뭐 보고 싶어서 온 거겠지? 뭐 배고파서 온 건 아니겠지? 제가 지칠 것 같으면 다이소에서 가습기, 꽃다발 선물 줄 거 있다면서 이런 자질구레한 걸 사다 주면서 매일같이 데리러 왔습니다.
뭐 이거는 좋아서 그런 것 같은데. 음. 제가 카드 한도 초과되면 그제서 밥값을 냅니다. 계속 하, 카드 한도 초과 상태를 해놓으면 되겠네요. 카드 한도를 십만 원, 이십만 원을 낮춰놓고요. 그럼 문제 안 되겠죠. 자, 평일 오 일 중 매일 회사 앞을 그러고 주말에도 나와서 만나야 합니다. 싸워서 제가 잠들면 어느 날은 제 본가 집 앞에서 잠도 잤고요. 아, 뭐야, 노숙까지 했다고? 지하철 타면 한 시간 반 걸리는 걸 제 차를 타면 두 시간이 걸립니다. 전 그럼 또 그 시간에 같이 저녁을 먹어줘야 하고 와줬으니 밥을 사야 합니다. 처음에는 고마워서 여기까지 와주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하며 좋은 마음으로 사주곤 했는데, 하, 제발 오지 말라고 해도 거의 칠 개월, 팔 개월을 데리러 왔습니다. 정말 죽여버리고 싶을 만큼 스토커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냐. 가스라이팅인가 싶었고요. 심지어 코로나 때문에 아홉 시 땡 하는 게 너무 다행스럽더라고요. 점심도 밥값 아끼려고 안 먹거나 김밥 먹는데 참을 수 없어 말했습니다. 일하라고. 내 카드값, 니랑 내 저녁 식비만 한 달에 팔, 구십 나온다고. 뭐 얼마 안 나오네. 진짜로? 진심으로 얘기하는데 얼마 안 나오는데요? 남자들 오랜 연인 사이 말고 초창기, 그러니까 내가 이 여자 좀 꼬셔야겠다라고 했을 때 저 팔, 구십 쓰는데 얼마 안 걸려요. 아시죠? 다 공감하실 거예요. 그랬더니 나 일 안 할 거야 하면서 일하기 싫대요. 사회생활 하기 싫다고. 아, 이건 뭐냐? <laughs> 이제 문제가 시작됩니다. 저는 집요하게 이야기를 했고 도대체 일을 안 하는 이유가 뭐냐 하나씩 캐기 시작했고 결국은 사천만 원 빚이 있고 아버지랑 부동산 오피스텔에 뭐 투자하다 사기당했대요. 현재 신불자고 핸드폰 명의 어머니 거고 신용카드 어머니 거 사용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쩌냐, 힘들겠다 싶었어요. 그런데 일을 왜 안 하지? 그럼 더 일을 해서 빨리 갚아야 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심지어 어머니도 투석 중이어서 아픕니다. 와, 이거 진짜 너무 좀 최악의 상황이네요 지금. 지가 불리할 때만 어머니 투석하는 거 말하고 다니면서 동정받습니다. 어쩌고 해서 친구가 사장인 곳에 배달 댕이라도 시켰습니다. 일단 일은 시작했어요. 몇 개월 알바하다가 취업하기로 약속하고, 그리고 누나도 두 명 있습니다. 다 결혼했고 잘 삽니다. 누나들이 막내 동생 안 도와줍니다. 이미 겪었겠죠, 누나들도. 이건 제 생각이지만 그 빚은 부동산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직감적으로 들었고, 그죠? 실제로 제가 개인회생 종이에 체불 사유, 카드빚 생활비로 기재된 걸 봤습니다. 오, 그러면은 그냥 사치였네요. 근데 아무리 그랬다고 그렇다고 해도 그렇지 사치를 어떻게 사천만 원 합니까? 제가 저러고 있어서 안 도와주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저 같아도 망나니 같은 동생 안 도와줍니다. 일을 안 하고 대출받아서 생활한 건가도 막 혼자 생각하게 됩니다. 너무 괴롭습니다. 제 빚도 아닌데. 큰 누나 작은 누나한테 맨날 뭘 빌리고 안 갚고 얻어쓰고 제 것도 한 번만 쓴다 이런 식으로 말하며 제 물건을 씁니다. 나는 조금 쓸 건데 그것도 아깝냐 이런 식입니다. 예를 들면 염색약을 저는 두 개가 필요한데 한 개 더 얹어서 시켜주는 게 힘드냐 이런 식입니다. 이거는 그 천성, 선천적으로 타고나길 그냥 기생충이에요. 기생충으로 태어났어요. 사람의 탈을 쓴 기생충인 거죠.
<laughs> 네가 쓴 거 조금 남겨서 자기 발라달라는 식인데 하, 아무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좀스럽게 싫게 되는 건지 제 자신도 이 정도 인심도 없게 하지 말자 하며 스스로 진정시킵니다. 심지어 지 누나 쌍둥이 돌잔치에 저를 데리고 가길래, 이런 게 근데 가스라이팅이에요. 자꾸 얘기 끊어서 미안한데 계속 도와주다 어쩌다 한 번 딱 안 도와주는데 상대방 쪽에서 야 진짜 너 너무하다 이러면서 반대로 적반하장으로 덮어 씌우잖아요. 그럼 진짜 이게 내가 약간 세뇌가 돼가지고 어 내가 너무했나? 이런 생각이 든다. 어 진짜 그러면서 또 도와주게 되고 막 그래요. 얘가 누나들한테 돈을 주려나 보다 알아서 했겠지. 누나 쌍둥이 돌잔치 어 배달댕 일을 하니까 그래도 돈을 버니까 이제 당당하게 뭐 돌잔치 뭐, 뭐 이렇게 내려나 보다 어. 생각하고 저는 제 돈 봉투만 챙겨갖고 혹시나 설마 하는 마음에 차 타고 가다가 너 누나 돈 얼마 했어? 나는 이 정도 했는데 하니까 대답을 안 해요. 돈 안 해도 된답니다. 제가 같이 가는데 나이 서른한 살인데 안 해도 된답니다. 너도 안 해도 된답니다. 와 진짜 너처럼 나를 만들지 말라고 해버렸어요. 아 진짜 차에서 내려버리고 싶은 거 꾹 참고 이십만 원이라도 하라니까 십만 원 하겠다 해서 저도 그냥 대답 안 했고 그냥 성, 속마음으로 한심했습니다. 저도 백신 맞고 다음날이라 굉장히 예민했고 분위기 망치면 안 되니까 억지 웃음 지으며 돌아다녔습니다. 그래도 이 여성분이 어 남친분을 굉장히 많이 좋아했나 봅니다. 그렇지 않고서 저런 만남이 가능합니까? 하여튼 쪼고쪼고 개인회생 또는 신용회복 접수하기로 했고 일단 일을 시작했으니 조금 마음을 놓았습니다. 그러면서 십이월부터 동거를 시작했습니다. 아직 월세 일 회도 내지 않은 상태입니다. 동거 이유는 얘가 노력해서 이 년 안에 갚겠다, 신뢰를 다시 쌓겠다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전 얘랑은 결혼 생각이 없어서 연애만 할 생각이고, 제가 회사가 멀어서 나와서 살기로 가족들과 이야기가 되어 있고, 제가 키우는 반려견을 데리고 나오는 목적이었습니다. 새 집이라 어머니가 싫어하셨어요. 그리고 월세 내는 돈 아까워서 쟤를 드린 겁니다. 잘못인 거 알지만 쟤랑 만나는 동안 내 집에 월세라도 보태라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야, 이 기생충을 믿어. 음, 현재는 네가 쓴 만큼 내고 앞으로 월세 필요 없고 그냥 나가라니 안 나간답니다. 알아서 나가겠다고 하고 노력하는 모습 못 받고 열심히 일하라고 하니 오늘 새벽에 저랑 싸우고 새벽일 나가서 한 시쯤 나가서 세 시에 들어옵니다. 리스비 벌고 아, 다음날 늦게까지 자려고 하는 거죠. 보증금 오백에 삼십팔, 관리비 사만 원. 저도 악랄한 게 월세가 아깝더라고요. 제가 쓴 돈이 막 생각나면서. 그래서 월세 일 년 동안 너가 내라고 했습니다. 제가 너무한 건가요? 저는 여섯 시에 일어나서 출근하고 여섯 시에 퇴근하고 오면 일곱 시 반입니다. 와서 밥 차려야 합니다. 장 봐서. 제 돈으로 남자친구 것까지 다 사니 돈이 더 들더군요. 그리고 반찬 투정도 오집니다. 김치 안 먹고요. 말랑말랑한 거 싫어하고요. 야채 안 먹고 소세지 있어야 되고 <laughs> 삼계탕을 끓여놔도 한 번 먹고 두 번은 안 먹고요. 제육볶음 해놔도 한 번 먹고요. 두 번은 안 먹고. 모든 찌개 반찬 다 한 번만 먹고 안 먹어요.
저는 집에서 밥 먹는 게 저녁뿐인데 본인은 아침, 점심, 저녁 집에서 다 먹고요. 집에서 나가라고 해도 지가 알아서 나가겠답니다. 호되게 혼내줄 방법이 없을까요? 그리고 오백에 삼십팔 관리비 사만 원, 보증금 제 돈이고 월세 남자친구한테 일 년간 내라고 했고 관리비, 가스, 전기세 제가 다 내려고 했는데 반반 하겠다네요. 제가 너무 한 건가요? 기생충 남자친구 같습니다. 제 가족들은 결혼하라고 합니다. 매일 그렇게 회사 앞까지 데려다, 데리러 가주는 남자친구가 어디 있냐면서 빚 있는 남자친구한테 시집가라고 하는 소리로 들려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전 그냥 얘, 쟤랑은 연애만 하고 싶은데 제 가족들한테 친구들한테 말 못하고 여기에 올려봅니다. 그러니까 창피해서 내 남자친구 빚이 있다, 뭐 기생충이다 이런 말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변에서는 좋은 남자인 걸로만 아는 거야. 얘한테 미래가 있을까요? 라고 하면서 기나긴 사연이 끝이 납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기생충 여친 이제 진절머리 납니다 사연입니다. 이번엔 이제 여성분이 기생충이 된 사연이죠. 자, 시작할게요. 게임에서 알게 됐고 나는 서울, 여친은 지방, 소도시 산다. 장거리 연애 오 개월 중 코로나로 인해 여친이 다니던 직장이 폐업해서 문을 닫았다. 그 후 코로나 때문에 취업이 어려운 데다 지방이라 일자리가 더더욱 없다며 큰 도시로 가야 일자리가 더 구해질 거라고 나 혼자 사니 내 집에서 당분간 신세질 수 있겠냐고 함. 자기가 생활비도 낸다고. 그때 병신같이 무슨 생활비냐고 맘 편히 있으라고 함. 여친 올라온 지 구 개월째인데 아직도 일자리 안 구한다. 아무리 내가 생활비 내지 말라고 했다 쳐도 사람이라면 양심상 좀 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나도 안 내는 데다가 나 혼자 살 때보다 돈이 두 배는 더 들어감. 나 겨울에도 돈 아끼느라 보일러 안 틀고 전기장판 썼는데 여친 오고 나서부터 여친이 백수니까 집에서 이십사 시간 보일러 틀고 있음. 혼자 살 때 도시가스비 만 오천 원 정도 나오는데, 야, 만 오천 원이면 뭐 <laughs> 진짜 아예 안 나오는 거네. 기본료만 나오는 거네. 여친 오고 나서 이십만 원 가까이 나옴. 전기세도 나 열두 시간 근무에다가 출퇴근 시간 빼고 가끔 친구들이나 직장 동료랑 밥 먹고 술 한잔하고 그렇게 하고 집에 들어가서 컴퓨터 잠깐 하다 잠들기 때문에 이만 원 안팎인데 여자친구 오고 나서는 칠만 원씩 나감. 이 사람 뭐 근데 어떤 생활을 하냐? 원래 보통 오, 육만 원 나가고 겨울 같은 때는 보일러비도 한 이십만 원씩 나가고 실제 그렇긴 하죠. 나 원래 아침 안 먹고 점심 저녁 다 직장에서 먹고 퇴근하고 집에 냉동 핫도그, 냉동 볶음밥, 냉동 피자 등 한번 사놓으면 거의 한 달 계속 감. 과자나 과일, 음료 잘 안 먹음. 근데 여친 오고 난 뒤에는 우유, 야구르트 비롯해 커피며 과자, 과일 다 사다 놓고 생필품도 나는 필요 없는 린스며 등등 사고 돈이 여튼 너무 많이 들어가. 어, 이거는 근데 자기 돈으로 사는 거 아니야? 아닌가? 장도 일주일에 한 번씩 보는데 그때마다 십만 원씩 넘게 들고 일주일에 두세 번씩은 퇴근하고 여친이랑 배달시켜 먹던가 외식하러 나감. 다 내 돈임.
진짜 가난하면 사랑도 뭐도 없어진다는 말이 맞음. 자, 제가 이제 끝, 끝에 사연 끝나고 할 얘기가 있는데 그거까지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왕 여기까지 들어주셨으면. 점점 힘들어지다 보니까 이젠 여친 입으로 뭐 들어가면 저게 다 내가 번 돈인데 이 생각밖에 안 들고 돈이 아까워지기 시작한다. 내가 남편도 아니고 아빠도 아닌데 왜 내가 책임지고 있는지 짜증난다. 잠깐 신세진다더니 구 개월 기생하고 있는데 짜증나서 일자리 구하고 있는 거 맞냐니까 일자리 구하고 있다는데 어디 이력서 넣는 꼬라지를 못 봤다. 집구석 청소도 안 해서 머리카락에 바닥 그대로 있다. 나 혼자 살 때보다 집이 더 더러워졌고 이대로는 더 이상 같이 못 지낸다 했더니 사실혼 관계였다고 헤어지고 싶으면 위자료 내놓으라고 함. 제가 이거 알아봤어요. 사실혼 관계 유, 그 인정 안 됩니다. 사실혼 관계 조건은 단순하게 동거를 했다라고 해서 사실혼 관계라는 게 아니라 주변에 부모님이든 양가 부모님, 친척들 다 우리가 결혼식만 못했지, 시, 그 혼인 신고만 못했지 우리가 실제로는 결혼한 거다 라고 인식을 주변 사람들이 일단 첫 번째로 다 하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왕이면 결혼식까지 했어야 된다 라는 것이고, 그렇지 않아도 주변에선 적어도 우리가 결혼했다라고 인지를 해야만 사실혼 관계가 최소한 인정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라고 합니다. 제가 보니까 사실혼 관계도 인정되기가 굉장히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하는 얘기예요, 이 여자친구는. 그러면서 자기도 일자리 알아보고 있으니 미안하다. 어, 그러면서 좀만 더 기다려달라고 한다. 근데 집구석에서 하는 일이라고는 게임하고 처먹는 거밖에 없다. 아, 근데 내가 진짜 인간적으로 아무리 남자래도 진짜 여자가 만약 이런다? 그냥 너무 한심할 것 같아. 어, 이 정내미 안 떨어지고 이거 어떻게 배기냐? 그냥 머리 잡고선 그냥 종량제 봉투 백, 백 리터짜리 사다가 그 머리부터 이거 담아다가 돌려가지고 묶은 다음에 바로 내놔버리면 돼요. 어, 그럼 바로 수거, 수거 해갑니다. 아, 이것도 스티커까지 붙여야 될 수도 있어. 약간 폐기물이라 그래가지고, 어, 이건 종량제로 처리 안 된다고. 어, 폐기물 스티커 붙여야 될 수도 있지. 나가라고 해도 안 나가면서 자기가 이렇게 나갔다가 외지에서 사건, 사고라도 당하면 좋겠냐. 그랬다가 자기 갈 곳 없다면서 뻔뻔하게 안 나가. 진짜 미쳐버릴 것만 같다. 경찰서에 집 점거하고 있다고 신고해버릴까 싶다가도, 아, 이게 너무한 것 같다. 어, 너무 인정머리 없는 것 같고 해서 못한다니까, 이렇게. 음. 너 나갈 때까지 내가 집 안 들어간다 통보하고 지금 지인 집에서 지내는 중. 아, 얼마나 답답했으면. 음. 가스랑 전기 인터넷 다 끊을 거라니까 그럼 유서에 나 때문에 죽는다 쓰고 자살할 거라 함. 카톡 증거 다 있고 녹취록도 다 있음. 진짜 경찰에 신고하고 쫓아내버려야 되나. 그래도 한때는 좋다고 만난 사람인데 어떻게 그러나 싶고 머리 아픕니다. 진짜 답답하다. 진짜 이런 경우가 있구나. 두 사연 다 레알 기생충인데 형님들 봐봐. 내가 쉽게 얘기해줄게. 첫 번째 사연에서는 여성분이 팔십만 원에서 구십만 원 정도 생활비가 나온다고. 거기다가 원래 본인이 혼자 써도 그래도 못해도 삼, 사십 원 나올 거 아니야. 근데 남자 때문에 더 많이 나와서 두 배가 나온다 뭐 이런 얘기인데, 그래서 어쨌든 돈 사십만 원, 돈 오십만 원 더 나가는 거잖아. 그지?
그리고 이 남성분도 관리비 뭐 이런 거 한 돈 삼십만 원, 그리고 식비 한 돈 삼십만 원에서 이 사람도 내가 볼 때 한 육십, 칠십 더 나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형님들. 이게 가족을 이렇게 부를 수는 없지. 그런데 아무튼 결론적으로 돈 나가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아깝다라고 하니까, 거기다가 이분들은 연애하는 상황 아니야. 사랑한다 하면서. 여러분 결혼하잖아? 내가 삼백오십만 원 벌고 월급 다 갖다 주고 용돈 삼사십만 원, 사오십만 원 타 쓰는 거야. 아, 지금 이거는 오륙십만 원 더 나가는 거잖아. 육칠십만 원 더 나가는데 미쳐버리겠다 돌아버리겠다 하지. 결혼하면 삼백만 원씩 그냥 갖다 상납해야 된다고. 어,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아무튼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이거는 뭐, 뭐, 뭐 방법 있습니까? 쫓아내야죠. 아무튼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